네, 안녕하십니까. 카링TV 정욱진입니다. 네, 25일 금요일. 지금 저는 여주 휴게소 거의 다 왔네요. 5.8km 정도 남았습니다. 5.7km. 네, 이제 여주 휴게소를 거의 다 와가는데 지금 차 보이시죠? 와, 지금 차가 여러분들 보시면 요소수로 꽉 찼습니다. 카니발의 요소수를 75통, 10리터짜리 75개 점프앤고에 지금 제 카니발은 딱 저 타는 운전석 말고는 꽉 찼습니다. 지금. 여기도 그냥 다 꽉. 어떻게 이렇게 돼? 많은 트럭커분들이 오셔서 오늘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좀 전달드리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음으로써 조금 더 대한민국의 트럭커로의 삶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고, 또 하나는 운임비, 그리고 여러분들이 겪으시는 고충 등등을 좀 많은 이야기를 좀 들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드디어 제가 오늘 과연 집에 몇 시에 갈까요? 이 요소수 75통, 근데 또 30통이 또 같이 오거든요. 그래서 합이 100통이에요. 이 100통의 요소수를 다 소진하고 가야 되는데 오늘 제가 과연 집에 몇 시에 갈 수 있을까요? 차가 안 가. 차가 안 가. 아, 정말 차가 안 가네요. 아, 이제 여주 휴게소를 들어갑니다. 얼마나 많은 짐을 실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서 내려가다가 오늘
이 차가 지금 이게 지금
원이 있어가지고
와, 이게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안에, 아, 한번 밖에 한번, 야, 이렇게 되는구나. 야, 이게 75통을 실으니까 차가 이렇게 되는. 아유, 그냥 카니발이 꺼졌네요, 뒤로. 야, 야, 이게 75통을 싣고 왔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야, 이게 차가 지금 카니발이 높이가 이렇게 낮아지나? 아, 오늘 완전 75통을 싣고, 이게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아유, 여기도 꽉 찼어요. 다. 여기도 그냥 꽉 차고, 여기도 그냥 다 꽉 찼어요. 이게 다.
혹시 다 뭐 좀 내가 갖고 와야 되겠다.
네. 가져가셔야 돼요. 이거 오늘, 이거 큰일 났어요. 이거 지금. 어?
장난 아니야.
카니발이 이렇게 되네요. 카니발이. 아, 아주 푹 꺼졌네요.
진짜.
하하.
최대 지상고 아니야 이거?
이거 최저 지상고죠, 카니발에. 딱 카니발 한 뺨. 딱. 아, 어떻게 이렇게 되지, 카니발이? 깜짝 놀라는데. 야. 여러분들에게 드릴 요소수를 갖고 왔습니다. 오늘 뭐 즐거운 시간 보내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최대한 많이 듣는 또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한번 무조건 한번 들이대보겠습니다. 어떻게 얘기하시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아, 여기 대표님 내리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카링TV라고 혹시 아십니까? 네? 카링TV 대표님 한마디.
아, 저희는 전부 다 이베코로 다 타고 있습니다. 유로 6. 예.
아, 이베코 트랙터?
예. 네. 전부, 예, 트랙터입니다.
다 트랙터? 예. 아, 그럼 여기서부터 1, 2, 3, 4, 5번이세요.
예.
그러니까 김판수 대표님까지.
그럴래요? 근데 뭐 문제점이라는 거는 뭐 차가 완벽한 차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게 뭐 수만 오만 가지 부품이 결합하다 보니까 완벽한 차는 없죠.
예. 모든 차가, 예. 네. 완벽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제조사에서는 그거를 알고 문제점이 있으면 개선품을 만들어 주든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네네.
지금 이베코 측에서는 그런 거를 아무것도 안 만들어요.
아, 지금 마이크 잠깐만 줘보시면요.
네.
아, 지금 이베코에 좀 문제가 <laughs> 있으셔서 오신 것 같다는 느낌을 살짝 받을 수 있는데 맞습니까? 혹시?
아, 그거 오늘 촬영을 한다 하길래 저는 일부러 시간을 내고 온 겁니다.
아하. 그렇다면은 자, 반대로 여러분들 얼마나 힘드셨으면 오셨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여수서? 지금 여기 네 분의 대표님이 뭐 멀리 여수에서도 오시고 했는데, 아, 지금 차량에 약간 좀 문제가 있고, 또 지난번에도 저희가 한번 말씀드렸어요. 이베코의 약간 그 크로스 멤버 쪽이랑 약간의 좀 크랙이 가고, 에어단지 쪽도 약간 문제가 좀 그쪽 잡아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정확하게 저도 기억은 잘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좀 그 얘기를 한번 직접 차주분들에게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네.
뭐 이베코에서 이런 지금 현 상황을 알고는 계신가요?
예, 알고 있어요.
아, 알고는 계시고.
예.
아,
많은 부품들이 이루어지다 보면 완벽한 차는 없지만 그래도 제조사에서는 그거를 알고 있는데도 이태리에서 승인이 안 났다. 이런 식으로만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이베코는 이제 좀 다른 브랜드하고 좀 차이가 뭐냐면 배기 시스템이 저희는 이제 high SCR이라고 해서 예, 이제 저희는 EGR을 거치지 않고 DPF에서 SCR로 나가는 방식이 돼 있어요.
High SCR이죠. 네. 네네네.
근데 이제 그 부분이 다른 차종들하고는 좀 다른 부분인데 이베코 측에서는 EGR을 없애면서 그 뭐 요소수를 많이 떼더라도 뭐 머플러의 뭐 수명 연장을 더 보장해 줄 수 있는 뭐 더 나은 시스템이라고 이제 설명을 해.
지금 EGR이 없다란 말은 뭐 이베코도 SCR only 엔진인가요?
네.
아니, DPF는 들어가지.
아, 그쵸. 그러니까 DPF는
예,
DPF는 있는데
당연히 들어가고, 예.
DPF는 예,
이제 지금 요 자리에는 없는데 이제 한 2년에서 3년 경과된 차들이 이제 그 배기 시스템 문제로 뭐 경고등이 뜨고
네네. 네네.
출력 저하도 되고.
출력 저하 걸리고 이런 차들이 지금 속속 나타나고 있어요.
아,
얘기를 계속 직접 얘기를 하는데 뭐 이베코 측에서는 들어주지를 않았어요.
네.
심지어 전화도 안 받아주셨어요.
아,
전화를 하면 아, 지금 뭐 담당자가 나가셨으니까 뭐 연락을 드리겠다. 연락이 안 와요.
네.
플래카드를 만들자. 우리 그냥 광고를 하고 다니자.
네.
이럴 것 같으면 우리 얘기도 의견도 안 받았는데 그럼 우리는 우리대로 광고를 하고 다니겠다.
차에 지금 플랜카드 지금 붙이고 다니시나요?
예.
아, 그래요?
지금 우리가 제작해 한 게 한 70, 대 됩니까?
한번. 70대요?
예, 아니요. 저거를 붙이고 다니는 차가 지금 회원수는 원래는 한 250명 있었는데,
네. 아니, 지금 저 붙이는 차가 지금 70대 정도 된다고요?
예, 전부 다 걸러내고 지금 현재는 170명인가 이 정도밖에 없어요.
우와.
우리가 왜 저 이베코 관계자도 가입이 돼 있으니까 다 쫓아보냈어요.
아, <laughs>
예, 우리 뭐 사항을 노출을 하기 싫어서.
네네네.
그래서 저 앞에 보다시피 제가 저렇게 붙이고 다니거든요.
아, 저기.
예.
아, 네, 이베코 문제점이 좀 있다고 해서 부산에서 여주 <laughs> 갔다가 이렇게 오신 또 차주분의 차량을 또 이렇게 헤드만 끌고 오셨는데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네.
같이 오시죠.
아, 예.
네, 같이 오시죠. 네. 일단은 요 차량, 뭐, 지금 크게 문제는 있다고 하지만 우리가 그래서 한번 손 좀 보고 오니까 오늘 외관만 한번 플랜카드 어떻게 하고 다니시는지 지금 보시면 저 위에 새롭게 도약한다던 이베코 차량 <laughs> SFP 내구성 저하 기술력 부재.
네. 예. 예.
저 직접 돈 주고 스티커 만드신 겁니까?
예, 저희가 직접
저
물론 후원도 좀 받긴 받는데 후원은 좀 한정돼 있고요. 거의 예.
거의 뭐 뭔가 다 트럭커분이잖아요.
예.
그렇죠. 이베코에서 돈 주지는 않잖아요.
아, 안 주시죠.
아니요.
예.
네, 그렇죠. 이렇게 붙여져 있고 지금 이 차량이 이제 이베코 460 모델이죠.
네.
하이웨이.
네.
네, 460 모델이고 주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멤버 쪽, 프레임 크로스 멤버 쪽하고 그다음에 뭐 축에 그 에어서 단지 받치는 부분 정확히 명칭이 뭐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축 에어 서스 이제 단지인데 요 밑에 하단부가 플라스틱으로 제작이 돼 있어요.
네네. 아, 저 하단부 저 부분이 좀 깨진다고.
근데 예, 그러니까 예, 저게 요 아래 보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높이로드라는 부분에 대어요. 차체에. 그래서 깨지게 되는 거예요.
아, 약간 대가 하나 이렇게 사선으로 가는 저기에 그럼 아, 좀 너무 너무 무게짐을 실어서 되는 거 아닌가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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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어서 깨지는 거죠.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아니에요.
아니요. 오히려 이제 무게짐을 내렸을 때 이 단지에서 압을 받치고 있다가 가벼워지니까 확 올라오면서 데이는 거예요.
대 올리면서 그렇구나. 또 프랭카드가 또 앞쪽에도 붙어 있나요, 대표님?
네, 예,
아, 앞쪽에도 있네요. 스티커가 있네요. 야, 지금도 보시면 아, 이렇게 차에 직접 붙이고 다니시는군요. 아, 이분 차가 지금 부산에서 오셨어요. 부산에서. 아, 대표님 참. 그러니까 본인 차에 저런 거 붙이고 다니기 쉽지 않은데
예, 붙이고 다니면 아무래도 시선을 많이 받으니까 솔직히 그 시선이 따갑거든요. 좀 부담스럽기는 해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대표님도 차에 붙이고 다니시나요?
아니요, 저는 아직 못 붙였는데.
왜 안 붙이십니까, 대표님?
아, 저는 또 회사 소속
미스타, 예, 소속이 그런 거는 좀
아,
차량이라 회사에서 이런 걸 붙이면은 좀 제재가 되기 때문에 그 대신 이제 붙이진 못하지만 뒤에서 열심히 물심양면.
있어요. 제지가 있기 때문에.
이베코 참 차 이뻐요.
예, 이뻐요.
차는 좋아요.
예, 차 이뻐요.
네.
예, 아, 가성비 좋은
가성비 좋은 차입니다.
예, 가격도 국산차보다 저렴하고.
차라고. 예. 예, 여기서 국산차 사시는 분들이 많이 가시는 차종인데 가슴 아프네요. 저기다 또 저렇게 스티커를 딱 붙여놔 버리니까.
또 알릴 건 알리고 공유할 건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새롭게 도약한다던 이베코, 새롭게 좀 도약 좀 해줬으면 좋겠네.
네.
이게 이제 한국 법인이 새로 생기면서 유로6 들어올 때 한국 법인이 새로 설립이 되면서 이 사람들이 이 유로6를 영업을 할 당시에 내세웠던 슬로건이 새롭게 새롭게 했다, 새롭게 만들었다.
이참에. 네네. 아하. 새롭게. 아.
예전에 수입원하고 우리하고 이제 다이렉트로 하니까 더 좋을 것이다 했는데 예전보다 더 안 좋아요. 그리고 제조국도 스페인에서 만들기 때문에 이게 또
이태리 아닌가요?
아니요.
이태리 아니에요.
아, 그래요?
유로5까지는 독일 생산하다.
거의 독일에서 거의 했는데 지금 보면 스페인에서 제조를 하고
예. 독일에서. 아, Made in Spain인가요?
보시면 예, 스페인.
아, 스페인으로 되어 있네.
예.
아하.
제조국이 좀 아무리 조립이 이런 게 조금 부실해요. 어떤 분은 새 차 뽑고 미션이 기름 새는 것도 있고 뭐 며칠 안 된다 한 달도 안 돼갖고 엔진 내린 사람도 있어요. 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떤 차에든 문제는 다 있습니다.
그렇죠. 완벽한 차가 없죠.
그걸 대응을 어떻게 해주느냐.
예.
예.
그거죠.
최근에 볼보 얘기 한번 살짝 한번 해주시죠. 예.
이제 아는 지인분 중에 차를 출고하신 지 2주 만에 뭐 자체 뭐 결함인지 예, 신차 출고를 하셔서 2주 만에 뭐 배기 관련해서 화재가 발생했는데 그 볼보에 입고를 하고 나서 볼보의 지사장이, 한국 지사장이 내려와서 두말 않고 차량 교환해줘라.
예. 네. 신차 출고죠. 네네.
빠른 대응을 해주는 걸 보고, 아, 이게 브랜드 차, 회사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이게 참 중요하구나라는 걸 좀 느꼈는데, 이베코는 너무 안일하게 대응을 해주는 게 좀 타서.
아하. 또 저도 여기 대표님 얘기도 깜짝 놀랐는데 차를 그냥 바로 새 거로 바꿔줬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저희는 뭐 새 거를 바라지 않지만 개선품을 해줬으면
<laughs> 예.
대응이죠.
네네네.
예.
팩트는 빠른 대응. 고객들의 불편함에 대한 빠른 대응.
그쵸. 출고 2주 만에 이렇게 불이 살짝 났었을 때 새 차로 바꿔줄 수 있는 브랜드가 과연 몇 군데나 있을까요?
없죠. 거의 대응하는 그런 게 없어요.
없죠.
새 차를 바꿔준다, 뭐 너도 나도 다 바꾸니까 그런 거는 거의 불가능한데 그래도 뭐 그런 대체품은 참 좋은 거죠. 우리 입장에서.
새로운 걸 알았네요. 이렇게 스페인. 예.
예.
아, 저도 몰랐네요. 스페인에서 들어오는군요.
저희 이 이베코에 또 나오는 상용 5돈차, 카고차는 또 이태리 제작.
예. 아, 오돈차는. 아하, 그렇군요. 오돈차도 종종 보이더라고요.
예.
그거는 에어백도 달렸어요.
아하.
<laughs>
요 부분 말씀하시나요?
아니요. 이 캐빈에 요게 저는 차 출고할 때부터 요게 도색을 좀 해놨어요.
요 하단부
아, 저쪽,
요게 잘 보입니다. 요게. 예.
요건데 이게 이쪽은 그냥 있지만 이쪽은 이제 이 탑을 들어주는 저 뭐야 에어 서스펜 이게 유압 장치가 걸려 있어요.
아, 저쪽이 잘 보이진 않지만, 예. 아, 근데 거기가 녹이 쓴다라는 거죠.
요게 녹이 있으면 여기에 잡는 있는 부분이 떨어져 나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직 떨어지신 분은 없는데, 아,
저는 없는데 이제 녹이 자꾸 피다 보면 녹은 한번 피면 계속 올라오니까 한번 피면 계속 올라오니까 이제 그거를
그렇죠, 그렇죠.
아, 이왕이면
새롭게 도약한다 하던 이베코 차량 AS 회피, 내구성 저하, 기술력 부재.
네. 예.
그 차량이 지금 빨간색 캡이면은 460 모델이죠?
예, 460입니다.
예, 이베코 460 모델인데, 어허.
예. 그래서 저희가 저거를 제작하고 난 다음에 붙이고 다니까 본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네.
그죠?
만나자.
뭐 만나자. 뭐 조건을 우리가 이런 조건이 있으니까, 아, 이런 조건이 아니고 우리가 이거를 들어보고 웬만하면 다 해주겠다.
네네.
이런 식으로 했어요.
네네.
근데 막상 만나보니까 다 안 돼요.
아,
8가지, 7가지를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지금 된 거는 cross member.
크로스멤버.
그것도 보강이에요, 보강. 그냥 그것만 해주고 나머지는 뭐 본사를
크로스멤버가 어떻게 크랙이 갔나요?
크랙이 가죠. 이게 430도 다 크랙이 갔어요. 옛날 차 모델하고 기존 프레임이 다 똑같아요.
네.
예, 프레임 자체가. 근데 개선이 안 된 거죠.
아하.
한국에 다시 설립을 했는데, 예.
그럼 이베코 같은 경우는 글로벌 브랜드인데, 그럼 전 세계적으로 다른 나라에서도 같은 결함이 생기지 않을까요?
그렇죠. 근데 유독 제가 얘기를 하면 한국에서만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 아니, 그러면 한국 지형에 맞게끔, 예, 아니, 걔네들이 얘기하는 게, 본사에서 얘기하는 게, 한국 차만 유독 이렇다.
아, 한국에서만 그런 건가요? 아, 예.
예, 그러면 한국 지형에 맞게끔 설계를 좀 하든지, 아니면 보강을 하든지, 그렇게 하셔야지. 왜 한국에서 문제되는 그 얘기만 하시냐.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아직까지 본사의 답변이었으니까 cross member 보강만 해주겠다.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녹이 많이 펴요. 딴 차 부식이 많이 되는 거고요.
어.
예.
근데 이베코 같은 경우는 지금 브랜드 자체가 그렇게 많은 분들이 타지는 않으시죠.
그렇죠. 예.
얘는 뭐 스카니아나 MAN이나 볼보보다는요.
예전에, 예. 네네.
그래서 이렇게 모이시기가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지만 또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또 단합이.
그렇죠. 타종 브랜드보다는 차 대수가, 현재의 판매 대수가 많이 작죠.
네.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문제점도 그만큼 늦게 발생이 되죠.
네네.
왜냐하면 딴 차들은 많으니까 그게 빨리 보일 거 아닙니까?
아하.
근데 대수가 작다 보니까 문제점도 뭐 하나씩 조금씩 밖에 안 나오는 거죠.
그럼 지금 현재 본사 반응은, 본사에서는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예.
본사랑.
본사에서 그냥 그 답변 그대로예요. 크로스 멤버만 이제 11월 달 캠페인 하니까 해주겠다.
네.
그리고 thermostat 이런 것도 부품을 할인가를 해주겠다. 개선품이 아니고, 솔직히 개선품이 아닌데 그거를 뽑아봤자 똑같은 상황이 또 발생될 거 아닙니까?
아,
그리고 라제다 부분도 똑같고 그냥 할인가를 해주겠다.
네.
아니, 우리는 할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뭐 개선품을 만들어 주셔야지.
개선품이.
우리가 온도가 확 떨어지죠.
서머스택이 고장이 났을 때는 좀 어떤 증상이 떨어지죠?
예, 여름 때는 별 관계가 없는데 겨울 때는 온도가 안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연비 효율도 안 좋고 그런 게 좀 있죠.
겨울 되면은, 예. 아,
그 고무링이 이제 그게 균열이 가면서 라제다를 돌아다닐 겁니다. 예. 그러면 라제다도 자연스럽게 안 좋아지고.
아하, 네네.
예. 라제다가 위에 부분이, 코일 부분이 거기가 꼼포가 일어나요. 예.
그러면 그 답답함을 좀 한번 <laughs> 얘기하시러 오신 거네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 차는 아직까지 그런 발생이 없어요.
아, 저 사장님 차는 괜찮으세요? 근데 가장 열변을 토하시길래.
아니죠. 근데 언제 발생될지 모르니까.
<laughs> 예. 그렇죠.
그리고 저는 지금 30만 킬로 운행을 했는데 17년 1월 달에 뽑았거든요.
그렇죠.
지금 30만 킬로 다 돼가고 아직까지 thermostat이라든지 뭐 라제다 부분은 문제가 없어요.
네네.
예, 근데 차량 부식, 그 다음에 크로스 멤버 이런 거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에어컨 고화 호스, 저하 호스죠. 예, 그것도
그럼 한 몇 대 정도가 그런 것 같아요, 지금요? 이베코,
에어컨 호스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한 2년은 못 느낄 거예요. 예.
수십 대.
예, 수십 대가 본사에는 그거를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고화호스를 만들자, 저하호스를, 고화호스를 만드는 데는 뭐 개조하는 데는 얼마 안 되니까 다 똑같아요.
그럼 460, 560, 570 다 그런 건가요?
예.
아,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신차 뽑아갖고 몇 달도 안 됐는데 그런 발생이 일어나서 플랜카드를 이래 붙이고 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 새 차인데 누가 붙이고 싶겠습니까?
새 차인데. 맞아. 누가 붙이고 싶겠어요.
예. 솔직히 예, 부끄럽고, 예.
내 차 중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게 내 차에 이게 중고값을 내 스스로 깎아먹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요.
그렇죠. 근데 제가 많은 비난을 좀 받았어요.
예.
왜 새 차를 갖다가 똥차를 만드느냐?
아,
예. 저는 똥차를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고 목적이 더 좋게 이베코 브랜드를 뭐 남들이 봤을 때 이베코를 솔직히 잘 안 보는 분도 있지만은 저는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부품도 그렇고 뭐 예를 들어가 나중에 차후 뭐 엔진 보링을 할 때도 뭐 435 같은 거는 홈보링 해도 거의 한 600만 원, 700만 원 밖에 안 해요.
네.
그런 비해서는 엄청 좋은 거예요.
그럼 이베코의 또 장점도 많은 반면에 그런 단점 때문에 그냥 묻히는군요.
클러치도 뭐, 예, 장점도 많, 예, 예, 그렇죠.
아하. 자,
그리고 뭐, 클러치도 뭐 거의 한 130만 원 써요. 예, 험하게 많으면. 예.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십시오. 또 한번 비슷한 얘기이신가요? 한번 겹치지 않는 얘기군요.
아, 왜? 뭐 좀 보강을 하자면, 예, 저희가, 예, 저희 뭐
네. 마이크 좀만 가까이. 네.
아까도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이제 뭐 에어컨 호스 같은 경우는 소모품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차를 뽑아서 한 여름 지나면 다 거의 한, 제가 그냥 밴드 안에서 저희 회원들 안에서 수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한 70%는 한 계절, 한 해밖에 못 쓰는, 한 여름 쓰면 다 가는 추세거든요.
네네. 그 비용이 얼마 정도 돼요? 가는데?
비용은 대략 한 30에서 한 35만 원 정도 돼요.
네, 부속 값은 그런 거 하는데, 이 또 개중에 회원들도 보시면은 차 2년 됐는데 4번 가신 분도 계세요.
그거는
<laughs> 같은 호수를 4번 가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그 4번 간 걸 보고 아, 나는 저렇게 못하겠다 해서 자기가 직접 찍어서 직접 만들어서 끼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고.
제가 개조를 해갖고 지금 꽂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아, 제가 만드는 건 아니죠.
아, 그러세요? 직접 만드셨어요? 아, 예.
고아호스집 가서 똑같이, 예, 더 튼튼하게.
그러니까요. 직접 그거를 설계를 하신 거잖아요. 예.
왜냐하면 내년에 또 이런 현상이 분명히 다가오기 때문에 그냥 내년에 또 빼려면 또 일을 못 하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그만큼 우리는, 그렇죠.
차 세워놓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자가용이 아니기 때문에, 예, 뭐, 자가용 같은 뭐, 그냥 뭐 제조사에 뭐 얘기하면 되는데,
그렇죠.
지금 저 뭐야 DPF 관련해서 지금 문제된 친구가 하나 있어요.
DPF 관련이요? 네.
지금 본사 쪽에 뭐 데이터니 뭐니 이런 걸 많이 좀 뽑아가지고 갔는데, 사람이 기다리는 것도 어느 날짜를 좀 정해주고 이렇게 기다리면은 기다리기 좀 덜해요.
네네.
그냥 마냥 기다리니까 그냥 답이 없는 거예요.
그쵸.
여기는 소위 말해서 여기 한국에 있는 사람, 여기 한국 이베코는 그런 것 같아. 지금 스펀지 역할밖에 안 해.
아, 예.
불만 들어오면 흡수하고 저쪽으로 보고가 되는지 안 되는지 솔직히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아,
이태리 쪽에서 뭐 답이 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 개국이냐 세국이냐, 아니 오픈해가지고 서로 좀 윈윈하면 될 걸 뭐 이렇게 어렵게 자꾸 절차를 만들고 뭐.
네네.
난 그게 솔직히 불만이에요. 제가 이베코를 좀 많이 좀 애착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왜 이베코 쪽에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대응하는데 좀 문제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베코 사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마이크를 드렸는데, 대응에 문제가 있다. 아하.
AS도 그 전에 이베코 인식이 AS 뭐 공장 적다, AS 뭐 불만이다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지금 그 전 이베코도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똑같은 말을 듣는다는 게 이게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도 그렇지만은 증상이 있는데도 말 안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지금.
그러네요. 아,
예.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 계시고,
일차적으로 그러면은 일단은 다른 건 모르겠지만 여기 내부는, 여기 계신 내부는 절대 이베코는 안 사시겠네요, 다음에.
차값이 떨어질 것 같아요. 아니죠. 이제 이런 게 개선이 되면 당연히 또 사죠.
예.
그럼.
예.
<laughs>
난 이거 안 살 거야! 뭐 이러는 건 아니시네요, 그래도.
아, 가끔씩 이제 열받으면 버리고 싶죠.
아, 예.
근데
우리 한번 그런 일도 있었잖아요. 다른 그 차, 뭐, 그런 데서 뭐, 차, 예, 욱하죠.
하시잖아요. 저도 우파를.
차 막 때려 부시잖아요.
예.
그때, 뭐 공장 앞에서.
예. 예.
그러니까 꼭 이렇게 액션이 있어야지, 에?
그것도 생각을 했었어요. 그것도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요. 꼭 뭔가 액션이 있어야지만 이게 또 들어주니까.
근데 뭐 그렇게 하면 뭐 좀 뭐 너무 좀 예.
그렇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예, 아닌데 뭐 어떤 분은 뭐 광주를 찾아가자 이러는데 찾아가고 뭐 예, 예, 뭐 찾아간다 해갖고 이게 명확한 뭐 답변도 들을 수 없는 기고
본사 광주에 있죠. 예. 예.
그래요 좀.
아니, 좀 답답하시겠다.
예.
그럼 오늘도 일하셔야 되는데 여기 오신 거 아닙니까, 지금? 얼마나 답답하시면 밴드만 끌고.
저는 요게 뭐 어저께 그거를 보고 미리 뭐 촬영을 한다 해서 저는 올해 월말에 좀 바빠요.
<laughs> 예.
근데 저 오늘 배차한테는 차가 고장 났다.
그렇죠. 예.
이거 오늘 보면 안 되는데 고장 났다. 이거 지금 광주에 가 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년이 안 되고 1년 바로 1개월 딱 지나고 나서부터 라지에이터가 터졌어요.
네. 라지에이터가.
예. 그러니까 어느 차든 타보면은 그게 터지는 차는 못 봤거든요, 제가.
라지에이터가 터지는 건 앞에 뭐 돌 튀지 않는 이상 잘 안
예.
그렇죠.
터지죠.
그죠.
예.
근데
국산차도 거의 한 10년을 써요.
그죠.
그렇죠.
예.
<laughs>
라지에이터 <laughs> 터지는 일은 약간 좀 약간 고속주행 하시는 분들 앞에 돌 튀어서 터지는 거 말고 거의 없어요.
그거는 저희가 인정을 하죠.
그죠, 그죠.
예.
예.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그러고 나서 또 3개월 정도 지나니까 이제 힘이 어느 순간부터 딸리기 시작해요.
아, 지금 이거 460 타시나요? 560?
네, 460 타고 있어요. 네.
460, 예.
근데 보니까 이제 요소수 웃기라고 해야 되나? 레벨 센서? 그런 데에서 이제 또 문제가 생겼어요.
아. 대표님 한 말씀도 안 하셨는데 한번 하시죠.
아, 예.
예.
저는 이제 유로 5부터 이베코를 타고 다녔거든요.
아, 이베코 빠시네요.
그리고 유로, 예.
네.
그래서 전혀 문제점이 그렇게 크게가 없었어요.
흰색도 타고 다니고.
네네.
뭐 정비소야 뭐 오일 갈러 들어갈 뿐.
아, 네네네.
그때는 그랬고요, 솔직하게.
그 정상이잖아요. 오일만 갈로 정비소 들어가는 게 가장 베스트죠.
예. 예. 뭐 소모품 갈러 하고.
예. 브레이크 라이닝 갈로 들어가고.
근데 유로 6 바꾸고 나서 저도 문제점이 딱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예. 아, 대표님 말씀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축,
말씀 되게 잘하시네요. 아, 제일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원래 말주변이 없는데, 이제 이축 받침이 깨지면서 지금도 이제 균열이 가 있고요.
아, 되게 잘하시네요. 네. 네네. 이 축의 받침이 깨진다라는 거는 그 서스펜션, 아, 네네.
제가 예, 그 에어서스, 예, 받침이 깨지더라고요. 근데 공업사 들어갔더니 뭐 아무 이상은 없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백을 두 번을 갈았어요.
네네네네.
지금 3년 동안.
하루 다 두 번이야?
예, 두 번을 갈았어요.
그게 그렇게 금방 깨지는, 아, 에어가 새죠, 깨지면.
에어가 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에어가 새면 차 주저앉잖아요.
그럼 뭐, 아니, 주저앉고 축도
터질 수도 있죠.
네.
많이 눌리기 때문에, 예, 중량심도 못 싣고 그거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탑을 제끼면은 탑을 앞에 지지해주는 운전대 쪽에 부식이 많이 일어났어요, 지금.
눌리죠. 무게 짐 실었을 때 불안한데? 네. 네. 아, 탑을 제끼면 운전대 쪽에 부식이 탑 떨어질 수 있어요.
예.
탑 똑 부러질 수
그러니까요.
들다가
있어요.
예,
<laughs>
떨어져요.
들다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탑 똑 부러질 수 있어요. 아, 네.
그리고 이걸 어떻게 되냐 했더니 갈아야 된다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리고 이게 왜 부식이 여기만 일어나냐 했더니 자기네들은 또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런 것은
그 탑 들었을 때 그 부식 나는 것도 다른 분들도 다 그러신가요?
예. 이거는
아, 그것도 공통인가?
공통이에요.
염화칼슘 한번 맞았다면 다 일어날 겁니다.
예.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염화칼슘보다도 열이 많이 일어나서 그쪽에 그래서 예, 부식이 될 것 같아요.
아, 열이 많이 나도 쇠는 부식이 되죠. 네, 맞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하.
비 맞고 이래 물이 고였으니까.
그럼 전체적으로 좀 이베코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철이 좀 안 좋은가 봐요.
철도 철이지만
그런 것 같아요.
네.
이 기본 도색이 저희가 보면은 뭐 도색을 올릴 때 그냥 철에다 페인트만 칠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그쵸.
녹 방지청, 방청도 하고 이런 작업을 해야 돼.
맞아요, 맞아요. 네네.
상도하도 작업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런 게 좀 부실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프레임도 녹이 올라오고, 그리고 가장 그러니까 저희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이제 아까 이 친구가 얘기한 게 cab tilting steel인데 그게 캡을 들어주는 그 뭐야 저기를 뭐라고 하죠? <laughs> 네, 갑자기
직접 지지대라고.
예.
지지대 그를 잡아주는 거거든요.
뭐 조인트 지지대라고 합시다.
예, 예, 그걸 잡아주는 건데 만약에 뭐 관심을 안 가지고 계시던 분이 그게 녹이 났는지 모르고 어느 날 탑을 딱 들었는데 거기가 똑 부러져서 못 잡고 탑이 제껴지게 되면 엄청난 사고니까.
네네. 그러네요. 네. 오늘 뭐 소중한 시간 여기 여주 휴게소까지 여수에서도 오시고, 여주 여수 한 끗 차이인데 엄청 머네요. 아, 한 끗 차이인데 엄청 머네요. 네. 와주셨는데 저희가 뭐 드릴 건 없고 협찬받은 요소수를 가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대한 여수에서 오신 분은 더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요. 또 우리 이베코 타시니까 김버스 대표님이 연락 주셔서 서로 공유하셔갖고요.
네.
이베코랑 싸우자는 게 아니에요. 분명 저희는 싸우자는 게 아니라 같이 여러분들 트럭커분들의 고충을 좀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이분들이 해결이 되면 이분들이 이베코 홍보대사가 됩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죠? 이분들이 이베코 홍보대사가 돼요. 그래서 이베코 본사 측에서는 잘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에 홍보대사 분들이세요. 왜냐? 이까지도 오시는데 홍보 못 하시겠습니까? 예. 그렇다면은 이렇게 마무리해도 또 마지막 혹시 아 이거 못했네, 여수 가서 아차하지 마시고 야 요 말 못했네,
예. 아, 지금 없습니다. 예, 다인 것 같습니다.
에? 다시 같으세요?
카링에도 한마디 해주시죠.
뭐 카링TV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뭐 평소에 뭐 카링TV.
아, 늘 트럭들 리뷰하는 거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아, 네네네.
예. 앞으로도 더 트럭들을 위해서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아, 네, 저는 트럭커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카링TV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카링TV 여러분, 카링TV 주인은 뭐 여기 계신 분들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저도 끝까지 트럭 리뷰 열심히 하시고 하고 또 여러분들의 이야기들을 소중히 듣고 또 한번 대변해서 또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실 말씀 괜찮으십니까?
아니, 예.
아, 그럼 박수 치고 자 우리 마무리하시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이베코 관계자분들 꼭 좀 이야기 좀 들어주시고 이베코가 대한민국에서 계속 볼 수 있는 브랜드가 되기를 개인적으로 바랍니다.